내가 아는 인터넷 용어 뭐지? 보퍼근스. 보퍼근스랑 스콜라. 그리고 고예요? 고퍼근스. 슬더슬. 그거 인터넷 용어가 <laughs> 아니라고요? 그래요? 그래요? 엘리가 만든 거라고요? 아! 이것도 알아. 엄준식 선생님을 생각하면서 하는 말 아니에요? 그리고 카버거. 그리고 리딸. 그리고 또 뭐 있지? 오시헨! 근데 나는 여러분 진짜 하면 안 되는 용어를 잘 몰라. <laughs> 어쩌죠? 여러분 제가 막 나도 모르게 하면 안 되는 말 막 해버리면 어쩌니? 온갖 이상한 말 다 쓴다고? 아닌데요? 제가 언제요? 저 이상한 말 안 쓰는데요? 네. 저 이상한 말 안 쓰는데요? 저 그냥 이상한 말 안 하는데요? 아니 다른 사람이 쓰는 말. 아니 짬식이는 문제가 될 게 없잖아요. 근데 짬식이는 문제가 안 되잖아요. 아니 인간이 가지고 있는 것들인데 이게 왜 논란이죠? 짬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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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짬식이. 왜요? <laughs> 이런 말 쓸 수도 되잖아요. 남자요? 꼬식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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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쓸 수 있는데요? 왜요? 아니 꼬식이라는 말은 그냥 해도 되잖아. 꼬식이, 짬식이. 아니 근데 내가 뭐 이걸 어떻게 좋게 말하냐? 뭐 어떻게 좋게 말해야 돼 이걸. 참 뭐 이렇게 할 수 없잖아. 그걸 왜 말해야 되냐고? 아니 말할 타이밍이 있었잖아. 어? 아니 샤워를 시켜주는데 짬식이를 어떻게 하냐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만해줘요? 알겠어요. 그만할게요. <laughs> 사랑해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.